우리는 모든 학부모들을 기독 학부모로 세워서 가정과 교회, 학교와 사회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육을 펼쳐 교육의 영역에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일에 헌신한다. 기독 학부모 운동 비전 선언문. 하나님, 기독 학부모의 정체성을 다지고 하나님 나라 교육을 꿈꾸며 비전 선언문을 읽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바라보며 제가 먼저 한 사람의 기독 학부모로서 살아가겠습니다. 내가 속한 곳에서 기독 학부모 공동체를 이루며 우리 아이들의 교육과 학교에 더 관심을 기울이고 참여하며 하나님의 교육을 꿈꾸는 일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나약해 보이는 한 사람의 기독 학부모로부터 시작된 변화가 공동체를 이루고 변화의 물결이 퍼져 모든 교육의 영역에서 거룩한 변혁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기독 학부모 운동의 비전이 구호를 넘어 학부모들의 삶과 교육을 구체적으로 변혁하는 운동이 되게 하시고 그런 부모들의 이야기가 온 땅 가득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